안녕하세요. 코코스 유학원 김동화입니다. 오늘은 호주에서 유학을 하고 있는 진짜 선배들의 유학 이야기, 유학인사이드 두 번째 시간으로 돌아왔는데요. 이제 오늘은 웨스턴 시드니 대학교에서 이제 간호학과를 공부하고 계시는 학생을 모시고 이제 간호학과에 대한 궁금증을 모두 해결해 보는 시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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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올해 웨스턴 시드니 유니버시티의 간호학생 3학년으로 있는 장연주라고 합니다.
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I've been out looking at places for some love, but everywhere I look, it points me back to you. Don't you say we got too crazy? A little mischief makes fun. You told me I was your favorite book. Was it true? Those good old days are worth looking back. But there's one thing on my mind.
간호학과를 어떻게 선택하시게 되었나요? 네.
제가 간호를 하는 최종적인 목표가 의료 선교예요.
음. 음.
그래서 간호학과를 자연스럽게 2년 전부터 그런 마음이 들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음. 음. 아, 그러면 한국에서도 간호학과 공부를 하셨었나요?
네, 한국에서는 고등학생 이제 졸업하고 바로 호텔 경영학과를 들어갔어요.
음.
완전 다르죠.
엄청 거리가 있네요.
네. 그래서 이제 3학년까지 마치고 인턴십으로 호주로 왔었어요.
음.
네.
음.
그래가지고 이제 한 학기가 사실 남은 상태인데 그걸 중퇴하고 바로 여기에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예 간호로 시작을 할 거면 빨리 하는 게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가족 회의 끝에 <laughs> 네, 결정을 하게 됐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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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그냥 바로 하기로.
친구들은 다 이제 졸업을 했을 거잖아요.
그쵸.
이제 그럼 다시 시작을 하시는 입장에서 좀 어떻게 보면은 평소보다는 조금 늦게 시작하신 공부인데 이게 늦게 시작해서 이런 게 힘들었다 이런 것도 있나요?
네. 네.
제 나이로 이렇게 말씀드리기 너무 죄송하지만 <laughs>
근데 여기서 나이가 크게요. 저는 훨씬 더 나이가 많기 때문에. 네.
그런데 확실히 머리가 덜 돌아가요.
아.
근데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되나요?
<laughs> 어, 저도 안 그래도 뭐 직원들이 저의 머리가 잘 돌아가지 않는다.
<laughs> 아,
<laughs> 이런 말 많이 하는데.
아, 확실히 체력도 안 좋고요.
네네. 네.
의료 용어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거 외우는 거는 감안을 하고 왔긴 했지만 힘들긴 했고,
음. 음. 예전에 저도 워킹홀리데이로 여기 왔을 때 아픈 거를 정말 병명을 말하고 싶었는데 정말 그냥 아프다.
네, 네, 네. <laughs> 여기가 <laughs> 맞아요.
<laughs> 아프다. 근데 뭐 이제 제가 배탈이 나서 화장실을 자주 간다.
네.
<laughs> 이렇게밖에 말할 수 없어서 굉장히 답답했던 기억이 있어요.
네. 아, 그리고 최근에 병원 일 시작하게 돼서, 네, 호주는 좀 좋은 게 한국말로 말하자면 간호조무사라는 일이 있어요.
음흠. 네네. 음. 어, 네, enrolled nurse.
AI, 네, 아, enrolled nurse는, 네.
아, assistant nursing. 아, 네네네. AIN. 네네.
AIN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uni 1년을 마치고 실습을 어느 정도 마치면 이제 그 자격이 주어져요.
네. 음.
그래서 제가 이제 2학년을 마치고 apply를 했는데 이제 AIN 일을 찾게 됐어요.
네. 음.
캐주얼로.
어.
네, 감사합니다. <laughs> 와.
<laughs> 네.
그때 너무 감사하게도 되게 스트레이트로 들어가게 돼가지고 지금은 이제 두 병원에서 돌아가면서 일하고 있어요.
네. 음. 어. 그러면 이제 사실 너무 힘든 것만 물었으니까 이제는 좀 좋은 것도 좀 물어야 되는데, 아, 그러면 이 공부를 하면서 이제 내가 느끼기에 아, 정말 이 공부 잘 선택했다.
<laughs> 네.
좋았다. 이런 게 있을까요?
네. 확실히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공부는 너무 싫은데 <laughs> 아, 정말 솔직히 저 한국에서도 호텔 경영학과 간 이유가 공부 싫어서 갔거든요.
아, 공부가 너무 싫어. 아, 공부가 너무 싫어요? <laughs> 네. 아하.
실기가 좋아서.
아, 그렇군요. 네.
근데 <laughs>
호텔 경영학과는
아, 죄송. 근데 간호는 어찌됐건 이론이 뒷받침이 돼야 되긴 하지만 저는 이제 실습 나가면서 너무 보람찼던 것 같아요.
네. 아, 물론이죠.
그래서 환자분들이 나아가시는, 그러니까 나아지는 그 과정을 보는 것도 그렇고 필요한 걸 제가 드릴 수 있었을 때 너무 환하게 웃으시면, 근데 특히 호주 분들이 표현을 많이 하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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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요, 맞아요.
막 darling, my love, lovely, oh, you're so sweet 막 이런 말이 말씀하시는데 그런 것 때문에 오히려 더 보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막 러블리 뭐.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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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힘이 나고.
네.
그리고 혹시 그러면 실습하시거나 이제 일을 하시면서 좀 기억에 남는 환자분이 있을까요?
네. 있어요. 네.
음,
네 번째 실습이었는데 거기가 이제 정신병동이었어요.
음, 음,
곳에 거의 4주 정도 실습을 했었는데 거기에서 이제 제가 specialize 했던 환자분이 한 분이 계셨어요.
음, 음,
근데 좀 많이 그러니까 힘든 환자인데 분열장애 이렇게.
아, 네네,
근데 그분이 처음에 제가 뵀을 때 되게 공격적이었고 이제 배 안에 자기 배 안에 피라냐가 있다고 막 하면서 실제로 낚시바늘을 드셨던 분이었어요.
음, 아, <gasps> 네네네네,
그걸 꺼내겠다고. 계속 제가 있을 때도 그런 말씀을 하셨었고 되게 힘든 분이었는데 그런데 제가 이제 계속 4주 동안 같이 얘기하고 또 봐드릴 수 있는 만큼 봐드리고 또 이제 말은 잘 안 통했지만 그래도 계속 케어를 하는 중에 있었는데 이제 제 이름을 어느 순간에선 기억을 하시더니 이제 마지막에 가기 전에는 너무 따뜻하게 말씀하시면서 저를 너무 고마웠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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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건 좀 가슴이 몽글몽글해지는, 어, 어,
아, 지금 소름 돋네요. 네, 너무 감사했던 기억이었어요. 그래서 더 간호가 정말 보람찬 일이구나를 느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지금 간호유학을 준비하는 분들이 혹시 만약에 정말 영주권이나 뭐 이런 조금 안정적인 것 때문에 선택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소명의식 같은 게 좀 필요하죠.
음, 네. 그러니까 일을 하다 보니까 더 그렇게 느껴져요.
음, 음,
근데 실습을 하면서 느낀 게 진짜 좋은 간호사는 이런 간호사가 되어야 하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게 돼요. 어떤 간호사들을 보면서.
네네네.
근데 정말 자기 몸처럼 환자를 챙기는 간호사가 있는 반면 자기 일만 딱 하고 이제 그 이상은 더 이렇게 나아가지 못하는 간호사분들도 봤어요.
음. 그리고 이거는 조금 다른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요즘 어떻게 좀 코로나로 이제 사실 어렵잖아요.
네. 네.
이제 당연히 뭐 한국도 어렵겠지만 호주도 이제 그래도 여긴 좀 진정세에 있지만 그래서 요새는 좀 취업은 하기가 좀 괜찮은 것 같나요?
네. 저도 솔직히 국제학생이라서 확실하게는 잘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그 코로나 때문에 오히려 간호사 수요가 더 는 것 같아요.
음, 음,
저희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는.
음, 음,
그래서 지금도 제가 일한 아까 에이전시에서도 오늘도 아까 연락이 왔어요.
네네네.
혹시 오늘 일해줄 수 있냐고.
아하, 아,
네. 일단 확실히 병원에서는 달라진 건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아픈 사람들은 항상 있으니까. 그래도 아무래도 다들 마스크를 쓰고 다니고 그리고 보호 장비를 더 하면서 조심하게 되는 모습은 달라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학교도 못 가고 공부할 장소도 없었다 보니까 무기력해졌던 일들이 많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모르게 우울하게 됐던 일들도 상황들도 많이 생겼었고, 그래서 작년이 정말 힘들었던 해였는데 그래도 실습을 하면서 정말 많이 극복을 오히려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집에서만 있지 않고 실제로 이제 환자를 보면서 그 안에서 배우는 것들도 있다 보니까 그 안에서 다시 활력을 찾았던 것 같고요. 제가 작년에 2학년이었기 때문에 쉽지 않았고 특히 또 의학 용어들이 더 어려워졌거든요. 그런데 이제 실습을 가니까 또 그 안에서 오히려 몸소 체험하는 것들이 더 많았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몸에 익혀지고 배우고 하면서 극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사실은 간호사분들이 필요한 게 저희한테 좋은 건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취업을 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아무래도 국제 학생들은 이제 졸업을 하고 나서 이제 public hospital 가는 게 쉽지는 않아요.
음, 쉽지 않죠. 맞아요.
네, 그래도 뭐 다양한 방법이 있으니까 일단 지금은 그래도 너무 다치진 않았다는 게 참 감사한 것 같고요.
음, 음,
오히려 국가에서도 더 의료 인력을 필요하다고 말하는 상황이니까 근데 너무 어둡다고는 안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아, 네네네네. 아, 이것도 정말 궁금했던 건데, RN 중에서도 약간 specific하게 나뉘어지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런 건 본인이 정할 수 있나요? 아니면 취업에 하는 기회에 따라서 배울 수 있는 건가요?
저도 이건 확실하진 않은데, new grad 그 사람들한테 들어본 바로는 지망은 넣어요.
네네네. 네.
자기가 1지망, 2지망, 3지망 이렇게 그리고 또 병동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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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하게 이런 병동을 가고 싶다라고 넣을 수는 있는데 그게 대부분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하. 우리 뭐 중학교, 고등학교 가는 것처럼. 네네네. 음흠. 음흠. 외국 학생과 호주 학생이 실질적으로 조금 시급의 차이가 있다거나 이렇게 차별이 있는 경우가 있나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시급의 차이는 없어요.
음,
그런데 또 확실하게 <laughs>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기회의 차이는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음흠. 아, 어떤 기회의 차이가 있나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new grad 이제 졸업을 하고 이젠 정말 RN으로서 그렇지만 거의 학생처럼 이제 취급을 해요.
음, 음,
왜냐면 하나도 모르고 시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걸 이제 new grad이라고 하는데 그 1년 동안 배우거든요, 병원에서.
네네네. 네.
그러면서 이제 유급으로 일을 하는 거다 보니까 그런 특히 public hospital에서는 international은 거의 제로라고 보면 돼요.
음, 음, 아,
이해는 가는 게 자기 나라 국민을 먼저 이제 취업을 시켜야 되고 그런 기회에 있어서는 확실히 여기 나라 학생들이 훨씬 더 기회는 많고요.
음, 음.
하지만 같은 조건으로 이제 들어가게 된다면 시급의 차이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시급의 차이, 돈의 차이는 없는 거죠?
네.
안 그래도 제 학생들 중에서도 new grad이라고 이제 무조건 병원에는 그렇게 이제 신규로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그게 들어보니까 거의 뭐 경쟁률이 거의 뭐 엄청나다고 제가 들어서 그래도 병원에서 일을 하시면 물론 영어 아까 제가 하는 거 들었는데 너무 잘하시거든요.
네. 네. <laughs> 아니에요.
<laughs> 근데 아무래도 병원에서의 영어는 조금 다르지 않나. 왜냐면 잘 못 알아들으면 뭔가 다른 행동을 할 수도 있고 그게 좀 엄청난 위험을 초래할 수도 있는 부분이잖아요.
네. 네, 네.
그런 데서 좀 약간 좀 많이 힘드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점은 어떤가요?
네, 1학년 때 제일 무서웠었던 거예요, 사실은.
음,
그러니까 한국말로 들어도 실수를 할 수가 있는데 정말 더군다나 영어로 특히 의학 용어들을 들어가면서 예를 들면 뭐 약을 overdose 한다거나 아니면은 해야 하는 그 환자의 다이어트를 잘못 들어서 제가 잘못된 음식을 주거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호주 처음 왔을 때 기억나는 게 영어가 좀 무서웠어요.
어, 그렇죠. 음, 음, 아하, 음,
그냥 단순히. 그래서 외국인들이랑 이야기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웠었고, 그런데 이제 살다 보면 생활 영어는 늘고 하기 때문에 영어에 대한 두려움 없이 도전 정신? <laughs> 도전할 마음이 있고 그런 용기가 있다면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솔직하게 공부를 좋아하는 편이 아니어서, 정말 아니어서 처음엔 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했었는데 학교에서 정말 도와주는 프로그램들도 많고 그리고 무엇보다 인터내셔널이 저뿐만이 아니라 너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서로가 도와주는 일들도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그런 혹시 시작하기 전에 두려운 마음이 있다면 그냥 용기만 가지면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돼요. 열심히, 한국인들은 열심히 하니까요. <laughs> 되게 다문화, 다인종 국가잖아요, 호주가 아무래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발음들과 다양한 영어들이 들려서 그게 오히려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음, 음,
의학 용어는 이제 그곳에서 물어보면 되거든요. 난 이걸 모른다.
아, 네네.
근데 이제 사람 대 사람으로 제가 똑같은 걸 계속 못 알아들어서 못 물어보면 그게 너무 미안하잖아요.
음, 음, 맞아요.
근데 한국인은 그래도 눈치가 좋으니까 <laughs> 눈치로 하는 경우도 있어요.
<laughs> No.
물론 중요하지 좀 이렇게 작은 것들은.
아, 네네네네네. 사실 저도 일하면서 많은 학생들의 전화를 하거나 이제 다른 직원들을 얘기하면 사실 알아듣기 힘든 액센트들이 있어요.
네. 네, 맞아요.
만약에 이렇게 일을 그렇게 책임감을 가지고 일을 해야 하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저는 제 생각에는 좀 돈을 조금 많이 받아야 되지 않나? <laughs> 남들보다는 좀 많이 받아야 되지 않나라고 하는데 사실 학생들이 간호학과를 졸업하면 어느 정도 받을 수 있을까?
음, 네.
이런 걸 되게 궁금해 하거든요.
네.
어느 정도 지금 시급은 괜찮게 받나요?
어, 최저, 그러니까 제가 간호사로서 일할 수 있는 시급 중에선 제일 낮아요.
음흠.
왜냐면 아무래도 AIN에서 1년 차기 때문에.
아하. 네.
호주는 진짜 연차로 올라가거든요.
음. 음.
그런데 저는 그렇기 때문에 제일 낮긴 한데 그래도 일단 캐주얼로 일하고 있어요.
음흠.
그러니까 캐주얼이 한국말로 말하자면
음. 이제 저도 정확한 단어를 모르지만 비정규직이라고 했나?
땜빵인가요?
<laughs>
주말 그리고 이제 뭐 afternoon shift, night shift 이렇게 다 페널티가 들어가거든요.
아하, 그러니까 좀 더 받는다. 초과 수당.
네, 추가 수당. 네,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아, 이거는 정말 개인적인 질문인데요.
네.
이거 약간 좀 비웃으실 수도 있는데 제가 제일 궁금했던 두 가지가 있어요. 인생을 살면서.
인생을 살면서요.
미용사는 자신의 머리를 깎는가? 그리고 두 번째는 간호사는 <laughs> 자기 자신을 치료하나?
<laughs> 아, 뭐 Band-Aid 붙이고 하긴 하지만 <laughs> 제가 한국에서 그 간호하는 친구 얘기를 들어보면은 서로 링거도 놔주고 하는 경우가 있다고는 하는데 호주는 그건 절대 안 되고요.
아, 저도 그 정도는 할 수 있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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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사실은 <laughs> 이 전문가분이 보시기에 저희 직원들 중에 혹시 누가 제일 건강해 보이나요?
못 합니다. <laughs> 어, 전문가로서요?
<laughs>
<laughs>
예, 약간 전문 인력으로 보시기에 몽타주가 조금 건강하다.
음, 아, 지금 반사광을 받고 제가 실제로 근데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아요.
네.
조금만 다쳐도 간호사 일로 와 계속 이래요, 진짜로.
맞아, 맞아.
그리고 약 어떤 거 먹어야 돼? 약은 약사한테 가야 되는데 제가 약을 모르거든요.
네, 네, 네. 간호학과를 공부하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너무 한국적인 것 같은데 하나를 예습할 수 있다.
네. 예습이요?
만약 미리 공부할 수 있다라고 하면 영어가 제일 중요할 거야? 아니면 뭐 생물학, 뭐 이런 화학.
저도 처음에 저희가 다닌 교회 간호사 분이 계시거든요.
네네네.
그런데 제가 처음에 뭣도 모르고 나 공부 미리 하려고 해부학책 사보려고 생각 중이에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laughs> 그냥 영어 공부부터 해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음. 네네네네. 어. <laughs> 네.
예, 그거는 공부를 해도 사실은 학교에서 배우는 건 충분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입학이 제일 중요하니까 예, 영어를 먼저 공부를 하고 그리고 생활 영어를 공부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돼요.
네. 아, 어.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제가 벌써 유학 생활을 한 지는 이제 2년 넘어가는데 저한테는 유학이 정말 큰 기회였어요. 왜냐면은 한국에선 사실 간호를 공부할 수 있는 환경도 아니었고 하고 싶지도 않았었어요. 솔직히 한국에서는. 그런데 호주에서 간호를 시작하게 된 것도 이 마음을 가지게 된 것도 호주에서 유학은 저한테 기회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사실 호주에서 이제 유학을 시작하려고 했을 때 자리가 없었어요. 근데 너무 감사하게도 시기가 제 학교에 domestic, 그러니까 여기 국내 학생들만 받는 그 자리가 한 두 자리인가 남았었는데 international은 아예 없었거든요. 학교마다 100명만 뽑아서. 그런데 이제 그 domestic 자리를 저한테 내줘서 제가 감사하게도 들어갈 수 있었어요.
일단 오늘은 이제 이렇게 웨스턴 시드니 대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계신 이제 3학년 연주 학생을 모시고 이제 한번 간호학과에 대한 얘기를 들어봤는데요. 다음에도 이제 이렇게 선배들이 직접 알려주는 진짜 유학 이야기를 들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No more.